향후 MBC의 새 시대를 열어갈 상암 신사옥. 이곳에는 다섯 개의 제작 스튜디오, 두 개의 보도 스튜디오, 한 개의 매직 스튜디오, 열세 개의 라디오 스튜디오, 여섯 개의 종합 편집실, 일곱 개의 음향 스튜디오, 보도 및 제작 엔피에스, 그리고 각종 방송 소재를 저장하고 분배하는 아카이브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든 시설은 테이프가 필요 없는 아이티 기반으로 설계되어 편의성과 제작 효율이 개선됐으며 기존 장비를 최대한 재활용하고 국산 장비를 적극적으로 발굴하여 경비 절감을 도모했습니다. MBC는 스마트 미디어의 확산과 유에이치디 티비 등 차세대 방송을 수용할 수 있는 미래지향적인 방송 시스템을 구축함으로써 세계를 선도하는 방송 인프라를 보유하게 됐습니다.
프로그램 제작의 기본 인프라인 보도 및 제작 엔피에스는 스튜디오, 엔엘이 편집실, 씨지실, 색재현실, 특영실, 뉴스센터와 종합편집실, 주조정실까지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테이프 없이 파일 기반으로 완제품을 제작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Ingest를 위한 스토리지 용량은 지금보다 두 배 이상 늘어났으며 방송용 십 기가 네트워크를 구축해 데이터 용량이 많은 고화질 프로그램도 빠르게 제작할 수 있습니다. 일곱 개의 음향 스튜디오에서는 최신 음향 편집 장비인 프로툴즈를 이용해 파일 기반의 고품질 프로그램 제작이 가능합니다.
스튜디오에는 레일 카메라를 방송사 최초로 도입하였고 차세대 디엘피 화면과 오픈 스튜디오를 통해 차별화되고 역동적인 뉴스 영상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엑서버는 차세대 비디오 서버로 기술연구소에서 자체 개발해 사업화도 검토 중입니다. 뉴스센터, 제작 스튜디오 등 방송 제작 전 영역에 적용되었습니다. 또한 eXerver 스튜디오는 실시간 assemble 파일 녹화와 multicam 녹화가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고속 전송이 가능해 스튜디오 녹화 후에 바로 가편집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Miros는 편성 제작 송출이 가능한 라디오 통합 시스템입니다. 이번에 비압축 웨이브 포맷 기반으로 업그레이드하여 보다 좋은 음질의 프로그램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웹 기반 프로그램으로 긴급한 상황에서 사회에서도 제작이 가능해졌습니다. 방문자 체험 공간에 마련된 누드 스튜디오와 다목적 회의실에서 신개념의 라디오 프로그램을 제작하여 청취자와 만나는 보다 새로운 방식을 개척해 나가고 있습니다.
티비 주조정실은 스물네 시간 방송되는 프로그램들을 안정적으로 시청자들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최대한 단순하고 독립된 구조로 백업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자동 송출 시스템인 사 세대 에이피씨는 모든 소재를 직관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파일 기반 시스템이며 이 역시 기술연구소에서 독자적으로 개발했습니다. 송출의 전 과정은 편성 변경에 보다 탄력적으로 대처할 수 있게 됐고 광고도 별도의 편집 없이 주조정실에서 송출이 가능합니다.
댐스는 프로그램의 국내외 유통을 포함해 각종 프로그램 소재들을 파일로 저장하고 검색하는 MBC의 디지털 자산관리 시스템입니다. 새로워진 이 점 영 버전은 웹을 통해 사회에서도 검색 및 대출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대규모 저장 공간을 확보해 소중한 프로그램 자산을 안전하고 편리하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미디어 통합관제센터는 네트워크를 이십사 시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장애를 처리하는 첨단 환경을 구축했습니다.
고화질 방송 시대를 맞아 고해상도, 고품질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기술이 필요해졌습니다. 색재현실과 특수영상 제작실에 유에이치디 제작이 가능한 장비를 도입하였고, 연구소에서는 최상의 지상파 유에이치디 서비스를 위한 전문적인 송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건축 음향을 고려해 제작 스튜디오를 설계하였고 신사옥의 다양한 시설을 촬영에 활용할 수 있도록 스튜디오와 사내 곳곳에 방송 단자함과 조명 전원함을 배치하였습니다. 프로그램 제작을 위해 장시간 근무하는 사용자들의 편의를 강화했습니다. 엔엘이 편집실이 늘어났고 휴게실이 생겼으며 개별 에어컨과 피톤치드 장비를 설치했습니다. 프로그램 홍보 등을 위해 미디어 보드에 영상 송출이 가능하도록 했고 지상파뿐 아니라 스튜디오와 주요 케이블 방송도 각 실에서 에이치디로 모니터링하도록 공청 시스템을 개선했습니다. 특수 영상 제작실에서는 최신 영상 효과를 라이브러리로 제공하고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합니다.
MBC는 상암 신사옥을 통해 세계 최첨단의 방송 인프라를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상암에서 보다 나은 제작 환경, 보다 나은 프로그램, 세계 속의 일 등 MBC를 같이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디지털 본부는 MBC의 미래를 개척하고 시청자들을 위한 더 좋은 방송 기술 환경을 만들기 위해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